더좋은집을 소개해드립니다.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삼 층 구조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오늘 보실 세대의 대지 면적은요, 이 층 구조와 똑같습니다. 대지 전, 전체 면적 칠십칠 평, 도로를 제외한 도로 전용 알땅이 육십칠 평, 그리고 일, 이, 삼 층 구조로 되어 있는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연면적은 사십팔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예쁜 마당이 일 층과 이 층으로 되어 있고요. 어, 정말 거실 주방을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널찍한 게 최고의 장점이고, 어, 전망 맛집입니다. 전방에 펼쳐진 전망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어, 뒤쪽으로는 녹음이 펼쳐진 숲세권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확 트여 있습니다. 너무 좋고요. 그리고 모든 공간의 구조가 널찍널찍하면서, 어, 모든 공간에 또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그런 전원주택인 것 같습니다. 어, 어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경기 광주 오포읍에 이제 칠억대, 팔억대가 보기 힘든데요. 자, 오늘 보실 이 타입은 팔억 육천, 그리고 팔억 중반대에 굉장히 퀄리티 있는 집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기반 시설은 엘피지 통합 벌크 사용을 하시고 계시고요. 상수도, 그리고 정화조는 개인 정화조인데, 어, 정원에 있는 게 아니라 정원 바깥쪽 도로 쪽에 있기 때문에 불쾌한, 어, 냄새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붕에는 삼 킬로그램짜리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세까지 아낄 수 있는 아주 퀄리티 높은 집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주변 교통은요, 어, 도보 십 분이면 광역버스를 이용을 하셔서 서울이나 분당 진입이 편리하겠고요. 그리고 자차 십오 분에 분당 생활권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분당에 있는 모든 인프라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외부부터 내부까지 영상을 통해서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자, 어제와 마찬가지로 바로 옆 세대에 어제 중간에 있는 요 세대를 보여드릴 거예요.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여기 삼 층 구조의 요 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요, 라임스톤으로 되어 있고 지붕은 스페니시 기와로 경과하면서 고급스러운 외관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도로폭도 육 미터로 되어 있고요. 차량이 양방향 소통하시기도 편리한 구조로 잘 갖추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외부 주차, 지상 주차로 해서 두 대가 주차 가능한 공간으로 잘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일, 이 층에 예쁘, 뭐 넓진 않지만 아담하고 예쁜 정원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여기 창호가 거실 창호인데요. 거실 창호를 여시면 예쁜 정원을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구조로 잘 갖추고 있고요. 외부에서도 어, 정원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데 이쪽에 문이 있습니다. 이쪽 문을 통해서 정원을 들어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정원수도 빽빽하게 예쁘게 이렇게 잘 조경이 된 것 같고요. 자, 주차장 보시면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공간 음, 두 대 이렇게 가능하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른쪽에 상수도 인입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 문이 하나 보입니다. 작은 창고 공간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문을 여시면 약 한 한 평 반에서 두 평 정도 가량의 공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실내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빵 뚫려 있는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입구입니다. 방화문과 디지털 도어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굉장히 넓은 구조로 갖추고 있고요. 이 집은 다 널찍널찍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좌측편에는 신발 수납장이 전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흑경에 전신 거울처럼 이렇게 갖추고 있고요. 여기는 다 신발 수납장, 여기도 전신 거울 되어 있습니다. 하단 쪽으로는 횡형 구조의 데일리 슈즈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잘 만들어 드렸네요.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천장 디자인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조명도 잘 어울리고 있고요. 어제 칠억대도 너무 이뻤는데 여기 팔억대도 가성비가 철철 넘치고 있습니다. 자, 중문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시면 넓은 실내 공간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타입은 일 층에 방이 없고요. 널찍한 주방과 다이닝 공간, 그리고 팬트리 공간 별도로 있고요. 이 맞은편으로 보시면 널찍한 거실 공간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보셨던 이 층 구조의 거실보다 더 넓어졌습니다. 뭐 연면적도 약 한 네다섯 평 더 넓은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 줄눈 시공까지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줄눈 시공비 별도로 드실 필요가 없겠고요. 천정 디자인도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전체 등과 직부등, 라인 조명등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열고 나가시면 예쁜 정원을 보실 수 있고요.
자, 돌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대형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굉장히 널찍하고 소파 월 자체도 뭐 칠, 팔 인용까지 배치 가능한 공간 잘 확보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뻥 뚫려 있습니다. 실내 공간이 전체적으로 뻥 뚫려 있는 높이고, 그리고 층고도 약 삼 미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이닝 공간도 뭐 팔 인용까지 충분하게 배치 가능한 식탁 공간 잘 나와 있고요. 널찍널찍합니다. 자, 그리고 전체 디귿자 구조의 주방 공간 보시고 계시는데, 이 층 구조는 그레이, 하단부 그레이와 상단부 화이트였는데요. 어, 여기는 all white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우아한 주방으로 표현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싱크 볼, 보조 싱크 볼입니다. 싱, 메인 싱크 볼은 따로 있고요. 보조 싱크 볼 수전 나와 있습니다. 널찍한 조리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엘지 제품의 인덕션 두 구 하이라이트 한 구짜리 전기 레인지, 그리고 하츠 제품의 최고급 사양이죠. 심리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되어 있고요. 메인 싱크 볼 널찍한 사각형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도 커피 머신 같은 거 놓으시기 좋을 것 같고요. 아주 앙증맞은 환기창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 공간에도 키 높은 수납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광파분 렌지가 무상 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바수 수납 공간과 전자레인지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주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자, 아치형 구조를 지나시면 여기가 냉장고 부스 공간입니다. 여기 양문형 두 대 배치 가능하겠고요. 상단부에도, 어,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공간은 팬트리 공간이고요. 팬트리 수납 공간도 이렇게 짜여져 있습니다. 팬트리 선반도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잘 쓰지 않는 물건들, 생활 필수품 여기 벽지를 잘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집안을 깨끗하게 사용 가능한 구조로 잘 만들어 드린 것 같아요. 이 반대편으로 보시면 자, 여기 문이 하나 보이는데요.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보조 주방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이 구 가스레인지 싱크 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으로 보시면 또 하나의 문이 있는데요. 이 문을 여시면 세탁실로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 공간은 세탁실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수전이 나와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대 배치 가능한 충분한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보일러가 매립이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자, 여기 또 문이 있는데요. 이 공간은 거실 쪽과 다용도실에서 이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공간 살펴보시면 이런 구조죠. 제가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주방 앞쪽으로 보시면요, 여기 어, 메인 일 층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파티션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 또 문이 하나 있죠. 이쪽은 계단 밑을 활용한 수납 공간인데요. 이 공간도 꽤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청소기 잘 쓰지 않는 물건들 이쪽에 배치하시기도 편리하겠고요. 자, 전체적인 구조 다시 한번 보시면 이런 구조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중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중문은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중문입니다. 중문이 있기 때문에 단열성이나 소음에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계단은 원목 집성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이 층 공간은 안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구조 되어 있고요. 자, 제가 올랐던 계단이고요. 계단이고요. 여기는 참 재밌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어, 계단 올라오시면 바로 좌측편에 여기 현관문이 하나 더 있어요. 현관문이 있고 여기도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문을 열고 나가시면 자, 바로 하나의 현관이 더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지금 정면을 보시는 곳이 외부에서 바로 이 층으로 진입 가능한 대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대문을 들어오시면 바로 이쪽 프레임이 보이시죠? 이쪽에 지금 현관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 층에 별도 현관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이 층 현관을 통해서 지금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현관문을 열고 이 층 내부로 바로 진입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 층에 마련되어 있는 안방 구조고요. 안방 침실 공간입니다. 안방 침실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침실 공간 널찍합니다. 그리고 층고도 삼 미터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창을 통해서 나가시면 작은 테라스로 이어지고요. 테라스 이용하시기도 꽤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로 나와봤습니다. 깔끔하게 좀 고급스러운 테라스, 테라스의 이미지를 갖추고 있어요. 나오시면 작은 화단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상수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전망이 기가 막힌 전망이 이렇게 펼쳐지고 있고요. 녹음이 짙게 주위를 뒤덮고 있습니다.
다시 안방으로 들어왔고요. 이쪽을 이용을 하시면, 어, 잔디 정원, 아담한 잔디 정원으로도 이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공간을 가시면 안방 드레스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기가 막힙니다. 아주 널찍한 공간에 시스템 행거 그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옷 수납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널찍한 구조로 잘 시공이 된 것 같습니다. 이것도 분양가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금액이고요. 옆쪽으로는 안방 욕실 되어 있습니다. 비데, 변기, 세면대, 거울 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스를 열고 들어가시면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피곤을 충분히 풀 수 있는 욕조가 잘 마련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에는 샤워 공간까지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 층 공간까지 잘 보신 것 같고요. 이 층은 안방의 구조로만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 잘 갖추고 있었고요. 안방을 이용해서 테라스까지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공간 나와 있었고, 이쪽에는 별도 출입문 현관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복도 보시면 여기 전창이 있고요. 이 문을 여시면 이렇게 이 층 정원을 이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망 기가 막히고요. 마지막 삼 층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층 공간은 침실 두 개와 욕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맨 처음에 올라오시면 여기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과 어, 쿡탑 마련되어 있고, 제가 올랐던 계단의 공간입니다. 자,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은 아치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침실은 양쪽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들어오시면 오른쪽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쪽 공간도, 이쪽 공간은 두 번째 침실입니다. 침실 공간, 뭐 킹 사이즈 배치하시고도 여유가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다섯 칸짜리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옷 수납 충분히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층고도 삼 미터로 확보가 되어 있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문을 여시면 삼 층 티테라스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전망은 아주 기가 막힌 공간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막힘이 없는 공간 펼쳐지고 있고요. 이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나가시면 복도 공간과 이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다시 왔던 방을 지나쳐서 자, 세 번째 침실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침실도 여유롭습니다. 공간 아주 좋고요. 아주 넓은 방은 아니지만 침실로 충분히 사용 가능해요. 그리고 여기는 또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습니다. 환기창 잘 나와 있고 여기도 어, 시스템 행거가 시공될 예정입니다. 분양가에 다 포함시킬 거고요. 자, 요런 구조의 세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어, 채광도 잘 들어오고요. 여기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과 어, 이렇게 조명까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번 세대는 정남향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광이 정말 좋고요. 전망도 아주 우수합니다. 층고를 보시면 다 삼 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어, 정말 개방성이 넘치는 그런 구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삼 층에 위치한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이렇게 변기와 세면대 나와 있고요. 벽면은 테라조 타일로 되어 있고 수건 수납장, 샤워 시설 되어 있습니다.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할 수 있고요. 환기창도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삼 층 구조의 어, 전원주택 실내 공간과 외부 공간 다 살펴보신 것 같습니다. 어, 큼직큼직하고 널찍널찍하게 사용하시고 싶은 가정에게 딱 어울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거실 주방이 굉장히 개방성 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주방도 보시는 것처럼 넓고요. 거실은 정말 운동장급입니다. 자, 팔억대 갖출 수 없는 퀄리티를 갖추고 있고요. 어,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분당 생활권 십오 분, 어, 생활권에 위치를 하고 있는 장점도 분명히 있고요. 여기 오시면 녹음이 푸르른 전망 맛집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구조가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이 있고요. 자, 이 세 세대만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발빠르게, 어, 보시러 답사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